아가페 시운성경시각장애우와 함께 듣고 청각장애우와 함께 보는 민수기 31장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미디안 사람에게 이스라엘 백성의 원수를 갚아라. 이 일을 마치고 나면 너는 죽을 것이다. 모세가 백성에게 말했습니다. 전쟁에 나갈 사람을 준비시키시오. 여호와께서 그들을 미대한 사람에게 보내어 원수를 갚게 하실 것이요. 이스라엘 각 지파에서 천 명씩을 전쟁에 내보내시오. 그리하여 이스라엘 각 지파에서 천 명씩 모여 만 이천 명이 전쟁에 나갈 준비를 했습니다. 모세는 각 지파에서 천 명씩 모인 사람을 전쟁에 내보냈습니다. 제사장 엘르아살의 아들 비누아스가 그들과 함께 나갔습니다. 비누아스는 성소의 기구들과 나팔을 가지고 갔습니다. 그들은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미디안 사람과 싸웠습니다. 그들은 미디안의 남자를 다 죽였습니다. 그들이 죽인 사람 가운데는 에위와 레겜과 수루와 후루와 레바가 들어 있었습니다. 이들은 미디안의 다섯 왕입니다. 그들은 부월의 아들 발람도 칼로 죽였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사람과 짐승과 물건을 다 자기 것으로 삼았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미디안의 여자와 어린아이들을 포로로 붙잡았습니다. 그리고 미디안의 가축과 짐승과 모든 물건을 빼앗았습니다. 그런 다음에 이스라엘 백성은 미디안의 마을과 신을 다 불살랐습니다. 그들은 모세와 제사장, 엘르아 살과 모든 이스라엘 백성에게 돌아갔습니다. 그들은 사로잡은 포로와 짐승과 물건들을 가지고 갔습니다. 이스라엘의 진은 요단강에서 가까운 모아평야 곧 여리고 건너편에 있었습니다. 모세와 제사장 엘르아살과 백성의 모든 지도자들은 그들을 맞이하러 진 밖으로 나갔습니다. 모세는 전쟁에서 돌아온 장교들 곧 천부장과 백부장들에게 팔을 냈습니다. 모세가 그들에게 물었습니다. 왜 여자들을 살려 두었소? 이 여자들은 발람의 꾀를 쫓아 이스라엘 백성으로 하여금 부월에서 여호와께 반역하도록 만든 사람들이요. 그때의 끔찍한 병이 여호와의 백성을 치지 않았소. 미디안의 모든 사내 아이를 죽이시오. 미디안의 여자 가운데서. 남자와 동침한 적이 있는 여자는 다 죽이시오. 하지만 남자와 함께 잔 적이 없는 여자는 살려두시오. 여러분 가운데 누구든지 사람을 죽였거나 시체를 만진 사람이 있으면 7일 동안 짐 밖에 머물러 있으시오. 3일째 되는 날과 7일째 되는 날에 여러분은 여러분이 잡은 포로와 함께 깨끗하게 하는 의식을 해야 하오. 여러분은 옷이란 옷은 다 깨끗하게 해야 하오. 그 밖에도 가죽이나 양털이나 나무로 만든 것을 다 깨끗하게 해야 하오. 제사장 엘르아살이 전장에 나갔던 군인들에게 말했습니다. 이것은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주신 가르침이오. 금과 은과 구리와 철과 주석과 납을 불에 던져 넣으시오. 타지 않는 것들은 다 불에 던져 넣으시오. 그런 다음에 그것들을 깨끗하게 하는 물에 씻으시오. 그러면 깨끗해질 것입니다. 그러나 불에 타는 것은 물로 씻으시오. 7일째 되는 날에는 여러분의 옷을 빠십시오. 그래야 여러분이 깨끗해집니다. 그런 다음에야 여러분은 진으로 돌아올 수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너와 제사장 엘라사살가 모든 무리의 지도자들은 사로잡은 사람은 물론 짐승과 빼앗은 물건을 세어라. 그래서 그것을 전쟁에 나갔던 군인들과 나머지 백성에게 절반씩 나누어 주어라. 전쟁에 나갔던 군인들의 몫에서 나 여호와에게 바쳐야 할 것을 따로 떼어 놓아라.여호와의 것은 사람이든 소든, 낙이든, 양이든, 염소든, 모든 것의 500분의 1이다.이것을 군인들의 몫인 절반에서 떼어 제사장 엘르아셀에게 주어라.그것이 나 여호와에게 바칠 거제니라. 그리고 백성의 목신 절반에서는 사람이든 소든 나귀든 양이든 염소든 모든 것의 오십분의 1을 떼어서 여호와의 성막을 지키는 레위 사람에게 주어라. 모세와 엘르아살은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했습니다. 군인들이 빼앗아 온것 가운데서 남은 것은 양이 67만 5천 마리, 소가 7만 2천 마리, 나귀가 6만 1천 마리, 그리고 여자가 3만 2천 명이었습니다. 이들은 남자와 함께 잔 적이 없는 여자들입니다. 전쟁에 나갔던 군인들의 몫은 양이 33만 7천 5백 마리였습니다. 그들은 양 675마리를 여호와께 드렸습니다. 소는 3만6천마리가 군인들의 몫이었습니다. 그들은 그 가운데서 72마리를 여호와께 드렸습니다. 낙위는 3만500마리가 군인들의 몫이었습니다. 그들은 그 가운데서 61마리를 여호와께 드렸습니다. 사람은 만육천명이 군인들의 몫이었습니다. 그들은 그 가운데서 서른두명을 여호와께 드렸습니다. 모세는 여호와의 몫을 대사장 엘리아셀에게 주었습니다. 이렇게 모세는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했습니다. 모세는 백성의 몫과 군인들의 몫을 절반씩 나누었습니다. 백성에게 돌아간 목은양 33만 7500 마리와 소 3만 6천 마리와 낙이 3만 500 마리와 사람 1 6천 명이었습니다. 모세는 백성의 목 가운데서 사람과 짐승의 50분의 일을 여호와께 드렸습니다. 모세는 그것을 여호와의 성막을 지키는 레위 사람들에게 주었습니다. 이렇게 모세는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했습니다. 군대의 장교들 곧 천부장과 백부장이 모세에게 왔습니다. 그들이 모세에게 말했습니다. 당신의 종인 우리가 다스리고 있는 군인들 중에 없어진 사람은 한 명도 없습니다. 그래서 여호와께 예물을 가져왔습니다. 우리가 저마다 얻은 것 가운데서 금붙이들, 곧 팔찌와 인장과 귀고리와 목걸이를 가져왔습니다. 이것은 우리 죄를 씻기 위해 가져온 것입니다. 모세와 제사장 엘르아살은 그 금붙이들을 받았습니다. 천부장과 백부장들이 여호와께 드린 금붙이는 모두 1 6753개 리었습니다. 군인들은 내놓은 것 말고도 저마다 따로 빼앗아서 가지고 있는 것이 있었습니다. 모세와 제사장 엘르아살은 천부장과 백부장에게서 금을 받아 회막에 가져가서 이스라엘 백성을 위한 기념으로 여호 앞에 놓아 두었습니다.